적 있어요? 우리 전도 해본 적 있어요, 우리 친구들? 계란 나눠준 적 없어요? 계란 나눠준 적 없어요? 그래요. 어쨌든 전사님 얘기해 줄게요. 자, 얘들아, 예수님이 명령하셨어. 우리 보고 예수님의 제자를 삼으라고. 온 땅에. 그래서 쉬운 것부터 시작하자는 거야. 전사님은 지금 말씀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어요. 우리 옆에 있는 선생님들 한번 볼까? 우리 선생님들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고 우리 친구들에게 사랑으로 예수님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이것 또한 전도예요. 그 우리 친구들은 전사님이 아주 쉬운 방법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전도하는 거를 알려줄게요. 자, 우리 조교, 우리 한번 한비쌤 잠깐 나와보실게요. <laughs> 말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서면서. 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이에요. 자, 잘 봐요. 아주 쉬워요. 그냥 안아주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알아요? 사랑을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사랑이 넘쳐요. 사랑이 많아요. 자, 뭐, 너무 그래요? 왜요? 갑자기 왜? 오, 막 이래요. 한번 해보자. 자, 옆에 있는 친구 한번 봐봐요. 자, 사랑의 눈빛으로. 자, 안아주세요. 그래요. 얘들아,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이 넘쳐요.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고 싶어하는 일을 하고 싶어요. 예수님은 바로 옆에 있는 친구. 자, 듣고 있죠? 듣고 있죠? <laughs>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끼리 잘 지내기를 원하셔요. 그게 바로 예수님을 전하는 또 방법이에요. 그리고 자, 우리 선생님들 한번 바라보면서 하트를 한번 날려줄까? 자, 선생님 사랑합니다. 한번 해볼까? 선생님 사랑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뭐예요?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어요? 네. 자, 얘들아 잘 들어봐. 또 예수님은 우리 형제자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늘 표현해주고 감사하는 거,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친구들이 이번에 전사님이 하게 이게 내줄 숙제예요. 알겠죠? 오늘 하루 동안 예수님이 제자 삼으라 했어요. 근데 그것까지 전사님 말씀 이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한두 가지만 일단 쉬운 것부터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닮고 싶어요. 예수님 닮은 사람들은 뭐부터 하냐면은 친구를 사랑하게 돼요. 감사해요. 이렇게 친구. <laughs> 자, 다시 한번 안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안아주세요. 네. 자, 그리고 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얘들아, 근데 안아주고 싸우면 안 돼. 자, 두 번째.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닮고 싶어요. 그래서 늘 감사가 넘쳐요. 그러니까 선생님들 보면 어떻게? 아빠 엄마 보면 어떻게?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쑥 하면서 표현할 줄 알아야 돼. 알겠죠?
예수님 믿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닮아서 이렇게 좋은 모습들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래서 예수님 잘 드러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럴 수 있는 친구들은 우리 두 손 모아볼까요? 아, 감사해요. 들어가시면 돼요. 잘 배운 거 맞아요? <laughs> 한 번도 안 와요? 아니면? <laughs> 자, 두 손 모으고 자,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두 눈을 감아야 뜨는 사람이 있어요. 한쪽만 뜬 사람이 있어요. 자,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정말 믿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을 정말 믿습니다. 그러니 주님, 우리가 예수님 닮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일들도 저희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늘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늘 감사하게 도와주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그런 아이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도신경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한테 중요한 얘기 배웠죠? 뭐 배웠어요? 친구들끼리 사랑해야 되고 선생님도 사랑해야 되고 부모님도 사랑해야 되는 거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 다투거나 미워하면 안 돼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점심 먹고 있다가 선생님들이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제트기. 이거 가지고 우리 밖에 나가서 전도도 하고 비행기도 날리고 재밌게 놀다 오자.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유치부로 가세요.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
수고했어요. 잘 가요. 잘 가요. 수지! 수지! 유진이 말씀 안 했는데? 여기에서 똑같이.
손 씻으러 가자.
안녕.